업무 생산성을 연구하는 채널 로봇은행원입니다. 오늘은 노션 그리고 우피로 만든 웹사이트가 네이버, 구글 뭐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했을 때 검색 결과에 노출되도록 만드는 검색 엔진 최적화. 네, 가령 여러분께서 건물을 산다고 가정해 볼까요? 여러분께서는 역 앞 사거리에 있는 건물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저기 골목길 지나서 뭐 어디 맹지에 있는 건물을 원하시나요? 당연히 역 앞 사거리에 있는 건물이겠죠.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역 앞 사거리에 있어야 아무래도 내 건물의 가치가 더 높게 평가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여러분께서 웹사이트를 만들게 되면 당연하게도 그 웹사이트는 맹지에 있습니다. 그대로 냅둘 건가요? 접근할 수 있는 길을 뚫어줘야겠죠. 그러니까 검색 엔진 최적화란 여러분이 만든 웹사이트의 길을 뚫어서 그 사이트를 역 앞 사거리로 이사시켜주는 작업이다 라고 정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우피로 웹사이트를 만든 직후에 네이버에 로봇은행원을 검색했을 때 나온 결과입니다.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죠. 근데 이 사진의 특이점이 뭐냐? 위에 나오는 이 검색 결과 두 개만 보라색으로 색칠되어 있다는 겁니다. 눌러서 읽어봤다는 뜻이겠죠. 여러분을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파란색으로 된 애들이나 더 밑에 있는 애들까지 읽어볼까요? 아마도 안 보겠죠. 이걸 대충 아마도 안 보겠지 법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웹 그리고 앱 컨텐츠 클릭률 분석을 해보면 99.9%의 경우가 이 법칙을 따라가게 됩니다. 즉 여러분께서 고생해서 발행한 컨텐츠가 뭐 지하에 묻혀있거나 뭐 아니면 아예 안 보이는 걸 원한다, 이런 상당히 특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컨텐츠 제작자에게 SEO 설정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SEO 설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웹사이트를 네이버에 노출시켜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SEO 설정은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라는 사이트에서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죠. 로그인을 하시고 동의하는 화면이 아마 뜰 거예요. 저는 뭐 동의를 했기 때문에 바로 여기로 들어왔는데 동의까지 완료를 해주시면 이렇게 생긴 사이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상단에 웹마스터 도구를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URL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사이트 URL을 복사하셔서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웹사이트 소유 확인을 하라는 페이지가 뜨죠. 여기에서 HTML 태그를 선택해 주시고 밑에 있는 이 메타 태그를 복사하셔서 우피로 이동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에 HTML을 입력할 수 있는 탭이 있거든요. 얘를 눌러주셔서 복사한 메타 태그 정보를 헤드 태그 내부에 붙여 넣어 주시면 정상적으로 내 사이트 소유권을 인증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다시 서치 어드바이저로 돌아오셔서 여기 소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아마 바로 인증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한 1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여기 소유 확인 버튼을 눌러보면은 인증이 정상적으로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트를 추가해주면 크롤링 봇이라는 애가 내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사이트 정보를 긁어 모으게 됩니다. 여기 추가한 사이트를 눌러서 검증을 누르고요. 네, robot.txt가 여기 있죠. 네, 여기 수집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완료해 주셨으면 색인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여기 간단 체크 탭을 누르시면은 네, 이런 페이지가 뜨게 되는데요. 여기 여러분 사이트의 URL을 입력하시게 되면은 여기 있는 상태가 모두 다 초록 색깔 체크 표시가 되어 있으면 정상적으로 잘 된 겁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검색엔진 최적화 작업을 하실 때 sitemap도 함께 제출해 주시면 좋습니다. 요청에 sitemap 제출이라는 데를 들어가셔서 사이트 URL을 먼저 넣어주시고, 네, 이 뒤쪽에, 이 슬래시 뒤쪽에다가 우피를 들어가면 있는 이 슬래시 뒤쪽에 있는 sitemap.xml 얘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눌러볼까요? 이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트를 들어갔을 때 나오는 네, 이 부분들이 아래에 들어가서 꽂히게 됩니다. 다만 여러분께서 설정을 마치신다고 해도 네이버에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트래픽이 발생해야 비로소 네이버 검색 시 노출되게 되니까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사이트의 경우에는 뭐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네, 네이버에 이제 로봇은행원에 검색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로봇은행원 사이트가 조그맣게 하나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 이제 사람들이 제 사이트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점차 위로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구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구글 서치 콘솔에 들어가셔서 한번 스스로 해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메타로 바뀌긴 했는데 옛날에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같은 사이트에서 광고 캠페인 세팅 같은 걸 만약에 하실 일이 있다, 이럴 경우에도 최초에는 사이트 도메인 인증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 또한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뭐 여러분께서 마케팅 관련 업무를 하고 계신다면 여러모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더라. 어쨌든 여러분께서 평소에 노트로 작성해 두었던 유익하고 뭐 때로는 재미있는 컨텐츠들을 웹사이트에 게재하시고 최종적으로 구글 애드센스까지 연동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발행한 컨텐츠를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게 됩니다. 사실 뭐 요즘 이런 형태의 블로그는 많죠. 뭐 혹자는 티스토리나 뭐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를 이용하면 되는데 뭐 굳이 노션을 쓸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노션을 사용하고 계시겠죠. 노션에서 이제 컨텐츠를 발행하게 되면은 일정 관리를 하시면서 노트까지 올인원으로 작성해서 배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블로그를 작성하기 위해서 굳이 다른 사이트에 들어가서 일을 두 번 하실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생긴 뭐 움직이는 위젯이나 차트를 포함해서 보다 인터랙티브한 포스트를 작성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사실 저는 노션을 통해 컨텐츠를 배포하는 것을 더 권장드리기는 합니다. 티스토리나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이런 거를 구현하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네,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구글 애드센스 연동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예정입니다. 뭐 심사를 통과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조금 더 유익하시겠죠. 네, 마찬가지로 오늘의 영상 또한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